체크인하러 가볼게요. 중국 사람들 엄청 많아요.
Room villa, one bedroom. Yes, one hundred dollar please.
오, 체크인하는데 이거 음료수를 주시네요? 맛있다.
six A M to ten A M and afternoon tea two P M four P M.
음.
Room service menu on the T V. Afternoon tea,
음.
오,
spa, Suong Chang.
음. Thank you.
네, thank you.
어,
아, 아, 그걸 타고 가야 돼요. 아, 네.
아,
아, 아, 반납, 반납했습니다. five two one zero. 출발. 아, 그래도 되게 깨끗하다. 바닥도 깨끗하고. 저희가 묵는 방은 five two one zero. 네, 짐을 넣어주시고요.
아, should I take off my shoes?
Huh? Push you over there.
아,
아, 오케이.
Aircon, fan and light.
네. 문을 정문으로 딱 들어오면 이렇게 주방이랑 소파가 보이고요. 와, 전용 풀장. 우와, 너무 좋아! <laughs> 옆에 숙소가 아예 안 보이진 않고 주변에 사람들이 지나가거나 뭐 옆에 숙소에서 사람이 있거나 하면 보이는 정도의 거리예요.
음.
제가 사진에서 봤던 것보다는 풀장이 규모가 좀 큰 것 같고요. 수심은 일 점 일 미터, 깊지 않고요.
점 일 미터?
아, 여기는 일 점 육 미터야.
아, 여기가 일 점 육이네.
오, 경사가 갑자기 확 가파라지네. 간단하게 샤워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져 있네요. 여기에 이렇게 선베드에 누워있으면 앞에 사람들이 지나가는 거는 보게 될 것 같아요. 구명조끼 상태가 아주 좋아 보이진 않아요. 좀 얇아요. 도마뱀! 근데 귀엽다, 그치?
어.
에어컨도 잘 나오고 있고 얼음 얼릴 수 있게 얼음 트레이 있고, 아, 이거 다 무료라고 합니다.
그래서 네.
전자레인지 있는데요. 햇반 사길 잘했죠? 너무 좋다, 너무 좋다. 티비가 두 개네요. 그러면 여기 침실 쪽에 하나, 거실 쪽에 하나.
그냥 여기 짐을 놓는 건가 보다.
아, 뭐 캐리어 같은 거 올려두라고 있는 곳이고요.
아,
아, 생각보다 작네요, 크기는.
하나 더 있어요.
아, 정말?
네.
놀랄 노자로다.
<laughs> 네.
작은 화장실이었네요. 여긴 뭐죠?
옷장?
금고 있고요.
음, 드라이기.
어, 드라이기, 다리미, 아, 실내화, 샤워가운 있습니다.
음. 어, 이거 몸무게를 잴 수도 있고요.
전 젤리 없이 먹었습니다. 너무 많이 먹었어요. 아다, 아, 다다다다다다. 어머, 욕실 너무 커. 어머! 아, 나 아까 저 욕실 보고 실망할 뻔했잖아. 여기 이렇게 근사한 욕실이 있네.
아, 이게 연결이 되네.
여기 샤워부스도 크게 있고요.
음, 좋다.
그럼 여기는 어떻게, 아, 여기서 가는 거구나. 잘 안 되네.
네, 해볼까?
네.
아!
어? 아하, 역시 에코라인.
페이크다.
여기도 샤워할 수 있게. 이 건물 자체가 넓지는 않지만 아기자기하게 있을 거 다 있고 이렇게 원목인데도 관리가 되게 잘 된 느낌이 들고요.
아기자기한.
조명도 켜볼까. 침구도 푹신하고 침구 바로 맞은편에 이렇게 데스크가 있네요. 이렇게 침구랑 바로 연결되어 있는 이런 데스크. 그러면은 일기 쓰다가 잘 수도 있고. 저 이런 구조 너무 좋아해요. 이건 왜 안 켜지지? 꽂아야 되네. 꽂을 데가 없네. 여기도 아, 여기는 맞은편 숙소들이 보이기 때문에 커튼을 열 일이 없을 것 같네요. 저희는 풀빌라가 처음이기는 해서 여러 리조트를 많이 봤거든요. 어디를 갈지. 그랬을 때 적당한 가격에 이 정도 컨디션이면 아, 저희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사진으로 본 거보다는 더 낫지.
음.
굶어 죽을까봐 시내에서 몇 가지를 <laughs> 사왔죠. 퀄리티 무엇? 고르덴이에요, 고르덴. 어, 근데 여기 뒤에 이렇게 됐어요. 괜찮아, 괜찮아. 웰컴 카드가 놓여져 있고요. 어, 여기 이제 마사지 스파 메뉴 리플렛이 있습니다. 무료로 준 초콜릿과 과일이 있어요. 아, 근데 저기 에어컨 쪽에 약간 물이 떨어지는데요?
왜 그럴까?
괜찮은 건가요? <laughs> 울지마, 울지마, 바보야! 이 지도를 보면 우리 위치가 어디냐, 여기란 말이죠. 바로 옆으로 가면 해변이 있는 거예요. 테니스장이 여기가 굉장히 예뻐서 사진 찍기 좋은 곳이라고 들었는데 짐 바로 옆에 있어요. 여기 지금 우리가 스파를 지나가고 있고요. 스파 옆에 공용 수영장이 있어요.
아니, 가깝네.
수영장도 크다.
좋네.
우리 숙소 위치랑 수영장이 되게 가깝고 수영장 바로 옆이 해변이에요. 그리고 여기 버기 택시 스탑이라고 적혀져 있네요. 여기서 버기 타고 이동해도 되겠어요? 여기 스파는 물 위에 조그만 건물들이 이렇게 떠 있어요. 재밌네요. 우리 숙소 위치가 해변이랑 진짜 가까워요.
좋아.
엄청 크다.
일 점 팔 미터야.
와, 수심이 일 점 팔 미터고요. 너무 좋은데?
음.
근데 여기 파도가 좀 세가지고 스노클링 같은 거는 어렵지 싶은데요.
아.
이렇게 선베드가 한 열 개? 열다섯 개 정도 있고요. 발을 한번 담궈볼게요. 여기 스노클링 가능한가? 불가능이야, 여기. 벌써 다 젖음. 해변에서 나와서 조금만 걸어보면 바로 이렇게 씻을 수 있는 곳이 있어요. 굉장히 깔끔하고 아기자기, 여기저기 아기자기. 아, 뭐 주만지지 뭐야.
<laughs>
복층으로 된 것도 있네. 아, 뭐 공연이나 어, 그런 거 하는 장소가 여기구나.
극장이 있어? 공연장?
아까 지도에서 봤어.
음.
저 가운데가 무대인 것 같고.
음.
푸,
골프도 있고 평화롭네.
평화로워. 남편이 관심이 많은 짐이고요.
테니스 치고 싶어.
해보자. 자기 옷이 이거 괜찮나?
재밌을 것 같아. 아, 아 한번 해볼게.
운동화도 아니고 말이야. 내일
살살 해보자. 와, 진짜 예쁘다. 여섯 시, 오후 여섯 시가 다 돼가는데 버기를 타지 않고 걸어서 구경 삼아 이동해보고 있습니다. 버기는 그냥 전화로 영 번 눌러서 카운터에 얘기하면은 버기는 언-, 언제든지 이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 로비 들어가는 입구가 되게 멋있게 생겼죠? 이 세상 식물이 아니다. 로비를 기준으로 왼쪽, 오른쪽 입구가 다 있거든요. 카지노는 촬영이 안 된다고 해요. 듀에나 호텔, 그 건물이네요. 이 호텔 건물 안으로 들어와야지 이 디에이치 샵과 키즈클럽을 갈 수가 있어요. 아, 편의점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라면 같은 거 기념품 간단히 살 수 있고 오후 일곱 시까지 합니다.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밝게 인사를 해주시네요. 생리대 같은 것도 있고 슬리퍼 있고 콜라 사이다 정도 있고요. 모자들 있고 기념품 있습니다. 맥주나 하나씩.
맥주 먹을까? 저는.
아, 큰 돈을 냈더니 거스름돈이 없어가지고 잔돈을 다시 달라고 하네요.
Thank you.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너무 친절해요. 네, 이제 디에이치 샵에서 맥주 두 개 사고 이제 우리 레스토랑에서 저녁 먹을 거예요.
예.
확실히 중국인들이 많네요. 두옌하 리조트는. 엄청 으리으리해요. Where is 시모, 시모이?
Similar uh, uh, on upstairs, but uh, it's only served for breakfast.
아. 아.
After COVID nineteen, it's only open for breakfast.
COVID 이후에는 아침만 하는 것 같아요.
음, 아.
식사를 하려면 아까 우리 바닷가에 있었던 거기로 가야겠네요.
네. Buggy please.
예, 아싸.
여기서 버기를 타겠습니다. 이 버기 택시가 로비 가고 풀 원, 투 가고 beach house 이렇게 가나 봐요. 버기가 왔고요.
Is it here?
네.
Thank you.
Bye bye. 갑자기 엄청 깜깜해졌죠? 저희 방과 가까운 레스토랑을 가고 있어요. 더 비치 하우스.
하우스 비치야.
손님이 저희밖에 없죠?
그
이렇게 넓은 곳에 손님이 저희뿐이에요.
seafood 있고요.
시그니처 아이스티. 가격은 구만 동에서 십만 동이니까 뭐 사, 오천 원 하네요.
음.
네, 스무디 계열에서 메콩 블루스라는 음료를 시켰는데 부모님이 갈아주시는 토마토 주스 같은 느낌이 들고요.
음. 음. 진로토닉에 깻잎을 넣으면.
티 코스터를 좀 장만하시는 게 많이 낡았어요. Chili sauce and tomato sauce.
음.
Thank you. Enjoy your meal.
네, thank you.
Thank you.
똠양꿍과 저는 밥을 먹을 거고요.
어, 난 안 돼.
어, smell. <laughs> 얼마 나왔죠? 칠십만 동 삼만 오천 원 나왔어요.
삼만 오천 원?
음료 두 잔에 똠양꿍 하나에 반미 하나 먹었더니 삼만 오천 원 좀 넘게 나왔습니다.
음. 약간 쫄리는데?
아까 돈 많다며.
어, 많은데.
갑자기 거지가 되면 어떡해.
음.
와, 조명 켜지니까 역시나 예쁘고요.
这个过来有呀，呃，两的两的，那个嘛还有你来有，多年是吧有过，要多也是有的王街都是紧啊。
여유.
저희가 지금 밤 수영을 하고 있어요. 어, 고양이다. 별이 진짜 잘 보이거든요. 하늘만 봐도 지금 너무 멋지고, 아무튼 이게, 이게 현실인가 할 정도로 야자수도 뒤에 너무너무 크고 저희가 생각한 거 이상이에요. 그쵸?
네. 왜냐하면 여기보다 훨씬 좋은 데가 있을 건데 가격 대비.
음. 기대를 사실 많이 안 하고 왔죠. 왜냐면 이거보다 좋은 리조트가 많다고 하길래 우리 후보들 중에서 좀 그냥 아쉬운 선택으로 이 리조트를 선택한 건데 그렇게 아쉬운 마음으로 와서 그런 건지.
맞아. 음, 불편한 점은 편의점이 없어.
디에이치샵 보여드린 딱 그 정도 물건만 팔고 후회가 되는 게 지금 <laughs> 햇반을 왜 하나만 사왔을까?
<laughs>
<laughs> 고립되어진 느낌이 있긴 해요.
음,
이 투숙객도 많이 없어서 더 지금 우리만 있는 느낌이 들거든.
음.
그래서 본능적으로 자꾸만 뭘 먹, 먹어두려고. <laughs>
신혼여행을 왔어도 좋았겠다.
아까 한 커플은 신혼부부 어, 느낌이었지?
느낌이.
그거랑 별이랑.
음. 렌즈를 빼고.
잘 잤어요?
네, 잘 자.
여기 잠자리 어땠나요?
난 잘 잤는데요. 와이프가 잘 잤죠?
아, 제가 너무 못 잤어요. 여기가 건조한 것 같아요. 코막힘이 잘 때 좀 심한 편이라 습도랑 온도가 잘 맞춰지지 않으면 잠을 잘 못 자요. 코막힘이 있고 비염이 좀 있으신 분들은 두엔하 리조트의 습도 잘 조절하셔서 어, 에어컨을 좀 온도를 높이거나 아니면 에어컨을 꺼도 시원하거든요.
시원하진 않지?
어, 시원하진 않으니까 에어컨의 온도를 좀 조절하거나 가습기를 <laughs> 휴대하시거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제 조식을 먹으러 버기를 불러야 될 것 같습니다. 버기를 부르는 방법은 리셉션 영 번 누르고 갈 곳을 말씀하시고 buggy please 하시면 될 것 같아요.
Xin chào, speaking, how may I assist you?
Hello, breakfast buggy please.
Uh, your room five two one zero.
Uh-huh.
Yeah, can you wait five minutes, please? Thank you, miss.
Thank you. 굉장히 간단합니다. 어제 수영장 물이 되게 따뜻했는데 이렇게 계속 햇빛에 물이 데워지니 따뜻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오전과 낮을 어떻게 시간을 보낼지 궁리 중입니다. 식량을 어느 정도 구비해 오시는 게 좋습니다. 롯데마트에서 간장이랑 드립백도 샀죠. 이거 유명하대요. 이게 제가 레전드 커피라는 카페 가가지고 커피 마셨는데 거기에 이 드립백이 있더라고요. 근데 롯데마트에서 사면은 더 싸다 그래가지고 어제 한 통 사왔습니다. 버기카가 왔습니다.
조식 먹으러 리셉션 건물로 출발. 리셉션 건물 이 층입니다. 사람이 얼마 없는데도 울리는 공간이에요. 어, 구운 계란, 토마토 익힌 거 하나 먹을게요. 이게 steam corn, 오, 딤섬 같은 거고요. 스팀, 아하, 뭐 이 밖에도 아, 음식이 뭔가 좀 또 passion fruits 먹어볼까?
Dumpling. 치킨이랑.
아니, 오렌지 주스 먹어요. 가짓수는 그래도 어느 정도 있는데 이게 음식이 빠르게 채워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 어, 음식 quality가 뭐 대단히 높은 편은 아닌 것 같고요. 그냥 무난한 편? 쌀국수 먹어볼게요.
네.
뭔가 밍밍한 쌀국수? 고기 맛있어요. 덥고 소리는 울려.
체크인 할 때도 시끄러워서 되게 가까이서 얘기했어, 그 사람이랑.
맞아, 맞아. Welcome tea를 거의 그냥 <laughs> 체크인 하면서 동시에 주고 막 <laughs> welcome tea 들고 buggy 타고 난리도 아니었어. 체크인을 여유 있게 앉아서 할 수가 없었지. 시내에서는 저렴한 호텔 버기 호텔이라고, 아 버고 호텔이라고 <laughs> 거기서 묵었었는데 거기는 체크인할 때 소파에 딱 앉아, 앉아가지고 여유 있게 체크인하고 welcome tea 마시고 그랬었죠.
음, 맞아, 맞아.
오히려 더 비싼 이 리조트에 와서는 정신없게 체크인을 하고 정신없게 buggy 타고. <laughs> 하지만 어제 숙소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 모든 게 다 풀렸지만 오늘 조식 먹으면서 다시 이 체크인할 때가 떠올라요. 어제는 우리가 숙소에 좀 반해서 어, 모든 게 다 좀 미화되면서 생각이 들었다면 오늘은 정말 냉정하게 평가해 보시죠. 더 먹지 않으려고요. 덥고 시끄럽고 소리가 울려요. Buggy 타는 게 진짜 편하다, 그치? 이렇게 실내에 불을 다 꺼놓아도 너무 예쁘죠. 바깥에 아침에 딱 자고 일어났는데 저렇게 야자수가 보이니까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 이 공간은 참 마음에 드는데 말이야. 오늘도 코가 막힐까봐 겁이 난다. 좀 이따 afternoon tea가 오후 두 시부터 네 시까지 더 비치 하우스에서 제공된다고 하니까요. 좀 이따 afternoon tea 촬영해 볼게요. Passion fruits 주스 만들어 먹었는데요. 이걸 저희 원액을 롯데마트에서 사왔어요. 원액이 어떻게 생겼냐면 이거를 마트에서 사왔거든요. 이거 되게 괜찮아요. 이거 조금 타고 물 타고 얼음 넣어서 먹으면은 그냥 파는 것처럼 나와요. 저희가 어제 얼음을 얼렸는데 얼음이 빨리 얼고 이 초콜릿에 원래는 랩이 쌓여있대. 근데 우리는 랩이 없었죠.
음, 음,
하지만 맛있다. 자기 말에 일리가 있어. 우리가 조식 먹을 때 나 리셉션 쪽이 유독 시끄럽게 느껴졌던 이유는 여기가 너무 private하기 때문이야. 여기 진짜 아무 소리도 안 나잖아. 되게 고립된 느낌이 들 정도로 조용한데 딱 리셉션만 가도 상반되니까 더 시끄럽다고 느끼나 봐.
음, 음.
어제 밤 수영하는데 부엉이가 멀리서 날아오더니 멀리서 그 큰 게 날아오는 것도 너무 신기한데 야자수에 딱 앉아서 나랑 eye contact을 한 거지. 그걸 잊지를 못하겠어.
부엉.
새야 물 맛있죠? 맛있죠? 새야 물 먹어. 목 좀 축이고 가렴. 귀여운 새. 오. 네, 여기서 애프터눈 티 먹을 거예요. 두 시부터 시작이거든요. 지금이 몇 시죠?
두 시 이십오 분입니다.
어, 네, 가볼게요. 문을 열어주십니다. 아, 차만 고르면 알아서 나오는 것 같아요.
아,
나는 얼그레이로 할게요.
라떼도 괜찮은 것 같아.
조각 케이크와 쿠키랑 과일을 한 입씩 해보았는데요. 우선 미니버거 저거 참치가 비린 건지 <laughs> 굉장히 비린 맛이 납니다.
음,
못 먹겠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좀 저렴한 <laughs> 조각 케이크 맛.
음,
과일은 맛있습니다. 우리가 딱 놀다 들어오면 비가 와요? 비 맞으면서 수영하는 거는 어때요?
재밌지, 재밌겠지.
재밌겠지? 아, 조식을 두 군데서 해요. 리셉션에 있는 건물 이 층에서도 하고 더 비치하우스라는 곳, 이렇게 두 곳에서 하네요. 우리는 여기서 먹었으면 됐는데 어제는 우리 모르고 리셉션 이 층에 갔던 거야.
음, 어,
오늘은 버기를 불렀더니 니네는 여기가 더 가까워.
어,
<laughs> 여기가 훨씬 더 좋아.
어,
안 시끄럽고 음식 진열된 것도 여기가 훨씬 예쁘게 진열되어 있어요. 여러분, 저희는 지금 비치하우스에서 해변을 보면서 아침 식사를 하고 있어요. 어제 갔던 신모이보다 여기가 분위기가 훨씬 좋고 사람도 좋고, 그리고 빵 종류도 여기가 더 많아. 그리고 커피도 여기는 타주는데 거기는 내가 그냥 따라 마셔야 됐어.
음.
오늘이 며칠째 두옌하 리조트에 있는 거죠?
삼 일째.
오늘 삼 일째예요. 이 풀빌라에 있으면서 느꼈던 점 얘기해 볼 건데요. 가장 얘기하고 싶은 것은 건조함입니다. 코막힘이 심한 저한테는 잘 때 좀 힘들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냉장고는 작지만 성능이 좋았다. 여기는 편의점도 거의 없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시내에서 리조트로 오실 때 먹을 걸 충분히 가지고 사가지고 오셔야 돼요. 여기 바깥에 풀장 우리가 자주 썼나요?
한 번 쓰고 안 썼죠.
<laughs> 왜냐면은 저희는 바로 옆에 풀 수영장 걸어서 일 분 거리여가지고 주로 거기서 놀았고, 거기서 놀다가 여기 오니까 재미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오전이랑 낮에는 거의 바깥에 나갈 수가 없어요. 너무 더워서. 이 바깥에 있는 욕조, 여기는 저희가 거의 쓸 일이 없더라고요. 어, 벌레 같은 것도 없었어요. 핸드폰이랑 티비 연결해서 보고 싶으신 분은 에이치디엠아이 그런 케이블 같은 거 챙겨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벌레 퇴치? 이런 것들이 콘센트에 다 하나씩 꽂아져 있어서 벌레가 없는 게 좋았어요. 침구 괜찮아요. 되게 푹신하고 편합니다. 우리가 총 여행이 칠 일이었거든요.
시내에서 사, 사 박을 하고 이 리조트에서 삼 박을 한 거. 이거는 잘하는 것 같아.
애기를 데려오려면 여기가 낫겠지.
어.
왜냐면 공항에서 시로 얼마 안 걸려, 그치?
음?
오 분, 십 분 걸리는 거야.
음.
애기 수영을 시키러 오겠다고 하면 한국에서 아예 햇반이랑 이런 거 다 사가지고 여기에 이제 짱박힐 준비한 다음에 바로 여기 와서 애 데리고 놀고
음. 음. 어쨌든 듀엔하 리조트는 재방문 의사는 있다.
있, 있다. 어.
네.
내일 체크아웃입니다. 그 전에 더 비치하우스 와가지고 밥을 먹으러 들어왔어요. 여기에 화덕이 있었거든요. 아주 맛있는 건 아닌데 그냥 나쁘지 않아. <laughs> 만들어놨다고 살짝 데운 느낌 있긴 있네요.
음.
어, 지금 똠양꿍 맛에 지금 감탄하고 있는데 처음 왔었을 때 똠양꿍 먹었잖아요. 오늘은 재료가 확실히 더 많이 들어갔다.
음.
저녁 먹고 나왔어요. 밤의 해변입니다.
깜짝이야.
고양이. 결국 이 해변에서는 수영을 우리가 못했어요. 고양아! 거기서 뭐해?
어? 여기도 하나 더 있네?
아이고 아이고 한 마리가 더 있네. <laughs> 아이고. 두옌하 리조트 마지막 밤. 밤에 리조트를 거닐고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 밤이고요. 내일 체크아웃합니다. 체크아웃 시간은 열두 시. 그리고 여기서 하루 전에 예약하면 어, 나트랑 시내까지 데려다 줍니다. 시간은 정해져 있어요. 오전 아홉 시에 한 번, 한 시 십오 분인가? 저희는 오후, 체크아웃 열두 시에 하고 숙소에서 좀 쉬었다가 오후 한 시에 이제 시내로 넘어갑니다. 짐은 호텔에 맡겨두고 이동할 거예요. 이제 마저 짐 정리하고 내일 체크아웃 준비합시다. 안녕! 체크아웃 끝나도 저희가 시내로 나가는 버스를 하루 전에 예약했기 때문에 이 티켓을 받았고요. 왕복도 되지만 저희는 one way로. 로비에서 쉬고 있다가 저희는 이 셔틀버스 타고 시내로 이동하겠습니다. 그래도 마지막 날 시내에 한 번 더 돌아볼 수 있는 여유가 있어서 너무 좋네요. 우리 이번 여행 일정을 정말 잘 짠 것 같아요. 다음번엔 또 더 좋은 리조트 풀빌라 한번 가보기로 합시다.
예.
재밌었어요.